사십오 번. 서로 다른 네 가지의 색이 있대. 이 중 네 가지 이하의 색을 이용하여 인접한 행정구역을 구별할 수 있도록 모두 칠하고자 한대. 다섯 개의 구역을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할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지금 구하라는 건데, 우선 지금 총 세 가, 색의 개수가 네 가지지. 그리고 이 행정구역을 우리가 A, B, C, D, E라고 한번 구분을 해보자. 그러면 A는 일단 네 가지 쓸 수 있고, B는 A에서 안 쓴 세 가지 쓸 수 있고, C는 B하고 A에서 색깔 안 쓴 거 두 가지 쓸 수 있겠지. D는 C하고 A하고만 인접하니까 A랑 C에서 쓴 색깔 제외한 두 가지 쓸 수 있을 거고, 그럼 E는 인접한 거 C밖에 없으니까 C에서 안 쓴 색 세 가지를 쓸 수 있겠지. 그러니까 전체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해서 십육 곱하기 구가 될 거고, 얘는 백사십사가 되는 거겠지. 그래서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의 수는 백사십사니까 답은 이 번이 되는 거야.